자, 폼 태그가 있고요. 라이, 레이블 하나 잡아줬습니다. 자, 라벨은 선택하세요 해가지고 어, 내용을 적어준 다음에 input 태그를 한 개, 두 개, 세 개를 썼는데 타입이 checkbox예요. 자, checkbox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봤던 네모 칸입니다. 그냥 네모 칸의 버튼. 자, 이 중에서 지금 세 개의 네모 칸이 나오고 그 옆에 내용이 쓰여져 있는데 첫 번째 걸 보게 되면 checked는 checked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기본값이에요. 기본적으로 첫 번째 칸에 체크해라. 이런 뜻이 돼요. 내가 클릭을 하면 이렇게 체크가 되죠. 체크가 될 때 한 개만 선택 가능한 게 아니라 원하면 두 개든 세 개든 여러 개 선택이 가능하더라. 그래서 이것을 다중선택이라고 합니다. 다중선택을 할 때 기본값을 주고 싶다 그러면 checked는 checked. 자, 속성과 값이 똑같아요. 이럴 때는 뒤에 있는 뒤에 있는 부분을 해제하고 이렇게 생략을 하고 그냥 checked라고 써도 결과는 똑같아져요. 속성과 값이 같은 경우에 값을 생략할 수 있다. 다중선택 받습니다. 다중선택 여러 개 한꺼번에 선택이 가능하다.